그 확인해 보니까 70 언제까지 됐어요? 70.
다 확인했어요.
그래? 얼마 전 70이라.
왜 71 다음에 왜 78이야?
빠진 거예요.
아.
안 흔들어.
자, 오늘부터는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68장 찬송하겠습니다. 268장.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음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긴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글로리아 교회를 사랑합니다.
글로리아 교회를 사랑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진심 어리게 다 같이 시작. 만지나 사랑합니다. 자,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주의 보혈 능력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20장 우리 1절부터 17절까지 중에서 출애굽기 20장 3절 읽겠습니다. 3절. 출애굽기 20장 3절. 자, 다 같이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아멘. 자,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까지는 뭐에 대한 내용이냐면 십계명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기준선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난 주일날 어제 설교에서 우리 인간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행복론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세상의 행복론과 예수님의 행복론은 전혀 다릅니다. 어제 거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세상은 외형적이고 무슨 어떤 가치적인 걸 따지다면 예수님의 행복론은 전부 다 내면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만났더니 그가 가지고 있던 세상의 모든 조건들을 다 버렸어요. 배설물로 여기고 그 내면에서 솟아나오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넘쳐가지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도 너무 기뻐서 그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감옥에 갇힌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에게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게 크리스찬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적인 행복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야 가능한 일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삶의 기준점이 뭐냐? 망망대해에서 항구로 들어오는 배가 우측에는 아마 녹색 등대, 좌측에는 빨간색 등대를 보고 들어온다고 그래요. 제가 알기에는 그 방향은 좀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등대의 불빛을 보고 방향을 잡고 들어오듯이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가는데 얼마나 많은 험난한 일들이 많은지 몰라요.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이런 혼돈 속에서 크리스찬들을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십계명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십계명대로 살자, 팔복대로 살자. 아멘. 그러면 아주 굉장히 강력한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 같습니다. 십계명은 총 10가지인데 두 계명 두 분야로 나눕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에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에 대한 개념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제1계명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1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예.
하나님만이 사랑과 구원의 유일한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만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전능자이시다. 하나님은 나보다 내 인생을 더 잘 아십니다. 하나님은 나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오늘도 하루를 살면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실 뿐 아니라 내 인생을 주관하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아예 이건 명령입니다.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마태복음 4장 10절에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외에 더 가치가 부여되는 것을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면 돈이 우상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면 자식이 우상이 되는 것이고, 그렇죠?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면 자신이 우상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경고하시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건 명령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모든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제1계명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오늘 이 새벽을 준비하는데 오래간만에 현장에 나오게 되니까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야말로 12번도 더 깼어. 제가 뭐 이렇게 잠을 저도 막 깊이 이렇게 오래 자는 스타일이 아니라 12번도 더 깨서 사실은 새벽 한 2시 40분부터는 눈을 뜨고 있다시피 했어요. 그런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십계명에 대해서 1계명을 이야기하는데 쭉 생각이 묵상이 돼야 되겠죠? 제가 보니까요, 십계명을 지키는 거나 팔복을 지키는 거나 출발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 오늘 이 말씀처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인간의 모든 고뇌와 절망과 아픔이 어디서부터 와요? 하나님보다 뭔가 다른 게 큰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자꾸 추구하고 잡으려고 하니까, 예? 자꾸 공허한 마음이 생기고 빈 마음이 생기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정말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 제가 바울 사도를 좋아해서 제 영어 이름이 바울이에요. 폴입니다. 폴. 바울 사도는 보세요. 당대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모델로 세워놨는데 그는 하나님을 만났더니 이걸 다 버리는데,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그의 삶이 어떠한 고난과 곤고함에 있어도 기쁘고 넘치고 감사한데, 왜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늘 공허하고 늘 뭔가 부족하잖아요. 뭔가 기쁨보다는 늘 왜 이게 안 될까, 뭐 어쩌 이런 생각들이 있지 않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일계명을 잘 안 지켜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섬기면 하나님이 사실은 모든 인생의 전부인데 하나님의 다른 게 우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어제 저녁에 예배 끝나고 몇몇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후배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선배님, 그 친구 정말 제가 잘 알거든요. 학교에서부터 정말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어요. 근데 현장 목회에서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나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왜 교회가 부흥 안 됩니까? 저도 안타깝죠. 제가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예, 정말 모든 걸 잘할 것 같은 사람이었는데 정말 메시지 멋지고 실력 있고, 예, 그런 거예요. 그렇게 기도해도 왜 우리 교회는 상가를 벗어나지 못합니까? 그래가지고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laughs> 어제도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 가슴이 아프더래요. 한심하더래요. 그 말이 뭔지 알죠? 자기가 이렇게 밤새 몸부림쳐 준비한 설교를 들어줄 사람이 10명도 안 된다는 사실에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뭐라는 줄 아세요? 가만히 듣고 있다가 네가 그렇게, 어? 당신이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그나마 있는 거예요. 기도 안 했으면은 그것도 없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무 하나님보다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오늘부터 좀 버려봐. 나도 버리는 훈련을 하는데 쉽지는 않아. 그렇죠? 제일 먼저 자존감을 버려야 되고, 그렇죠? 내 안에 있는 어떤 다른 가치들을 포기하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채우면 다른 건 저절로 없어지겠더라고. 네, 오늘 다시 전화해 줘야 되겠어요. 뭐를 버리려고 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가득 채우면 다른 것들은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게 좋더라고요. 하나님이 가득 차면 다른 거 없어집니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갈등, 원망, 이거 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절대성적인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글로리아 교회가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또 영상을 통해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심령 가운데 머리끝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가득 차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것 때문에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을 추구하면 분명히 우리 인생에 획기적인 변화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성민 권사님 1000번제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의 묵상 주께 연락되기를 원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동일한 기도 제목으로 지난번에 빠진 71번제, 78번제, 79번제 예물을 봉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내면과 인생에 하나님만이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때문에 감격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늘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시어드리고 가득 채워서 충만한 삶을 사는 일에 노력하게 하시고, 신앙에 훈련하게 하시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기름 부으시고 하늘문이 열리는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하시는 이성민 권사님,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다짐하고 헌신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주님 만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하늘의 만복을 허락받는 감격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